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14장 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14장 1절에서 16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시에 시날왕 아므라벨과 엘라살왕 아리옥과 엘람왕 그돌라오멜과 고임왕 디달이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이들이 다 싯딤 골짜기 곧 지금의 염해에 모였더라.
이들이 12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13년에 멸함한지라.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 아스드롯 가르나임에서 느바 족속을, 함에서 수스 족속을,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호리 족속을 그 산 세일에서 쳐서 광야의 므바 엘바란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이 돌이켜 엔미스밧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하사손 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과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 곧 소알 왕이 나와서 싯딤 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을 하기 위하여 진을 치더니
엘람왕 그돌라오멜과 고임왕 디달과 시날왕 아므라벨과 엘라살왕 아리옥 네 왕이 곧 그 다섯 왕과 맞서니라.
싯딤 골짜기에는 역청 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에 그들이 거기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하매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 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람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람에게 알리니 그때에 아브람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수풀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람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
아브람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거느리고 훈련된 자 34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멘.
중국의 춘추 전국시대 오나라와 월나라는 서로 국경을 맞댄 적국이었습니다. 그래서 두 나라에는 전쟁이 끊이지 않았죠. 어느 날 오나라의 왕 합려가 월나라를 공격했다가 월나라 왕 구천에게 패배하고 큰아들과 함께 전사해서 시체로 돌아옵니다. 이 합려의 아들 부차는 그날의 치욕을 갚기 위해 매일 장작 더미 위에서 자면서 부하들에게 이렇게 외치게 했다고 합니다. 부차야, 너는 월왕 구천이 네 아버지를 죽인 것을 잊었느냐? 부차는 수년의 복수를 다짐한 끝에 월나라를 침공해서는 거기에서 승리합니다. 그리고 이 구천을 포로로 잡아와서는 자기 아버지의 묘를 지키게 하는 치욕을 주죠. 이후 구천은 구사일생으로 월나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오나라의 치욕을 잊지 않기 위해 쓴 곰쓸개를 핥으면서 복수를 다짐합니다. 구천은 이 속마음을 감추고는 오나라에게 조공을 바치며 때를 기다리죠. 그때 구천이 부차에게 바친 여인이 경국지색으로 불리는 서희입니다. 이렇게 20년을 기다린 구천은 마침내 오나라를 패배시키고 부차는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이 부차와 구천의 이야기에서 와신상담이라는 사자성어가 생겼습니다. 장작 위에 누워서 쓰디쓴 쓸개를 맛본다라는 이 와신상담은 복수를 위해서는 어떤 고난과 어려움도 참고 이겨낸다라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와신상담과 비슷한 뜻으로 절치부심이라는 사자성어도 있습니다. 이를 갈고 속을 썩인다, 마음을 썩인다 라는 뜻으로 매우 분하여 이를 갈며 복수를 다짐하는 말이죠. 오늘 본문에 복수를 꿈꾸며 와신상담하며 절치부심한 왕들이 등장합니다. 함께 1절에서 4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당시에 시날왕 아므라벨과 엘라살왕 아리옥과 엘람왕 그돌라오멜과 고임왕 디달이 소돔왕 베라와 고모라왕 비르사와 아드마왕 시납과 스보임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왕과 싸우니라. 이들이 다 싯딤 골짜기 곧 지금의 염해에 모였더라. 이들이 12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13년에 배반한지라. 아멘. 여기에 보면 14장은 당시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당시가 언제일까요? 좁은 의미로 그냥 13장하고 연결해서 살펴보면 당시는 아브람과 롯이 헤어졌을 때입니다. 롯이 아브람을 떠나 장막으로 옮겨 소돔에 거하고 아브라함은 그 땅을 두루 다니며 장막을 쳐서 헤브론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거할 때가 당시죠. 이거를 좀 더 넓게 해석하면 그 당시는 창세기 11장 바벨탑 사건 이후로 사람들이 온 지면에 흩어져서는 각자 나라를 세우고 왕을 세웠을 당시입니다. 그래서 그 지역마다 도시 국가들이 세워지고 서로 힘을 겨루던 그 당시 전쟁 이야기가 본문인 거예요. 성경의 첫 번째 기록된 전쟁 기록이죠. 그런데 인간 세상을 살펴보면 전쟁 아닌 것이 별로 없어요. 특별히 한국 사회는 일상이 전쟁입니다. 특별히 전쟁 용어가 참 많아요. 청소년들의 입시 전쟁, 청년들의 취업 전쟁, 요즘엔 취업도 힘들어서 알바 전쟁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직장인이 돼서는 출근 전쟁을 겪고 어머니들은 육아 전쟁에 시달립니다. 한국 사회는 오늘도 끝없는 전쟁 중이에요. 이는 사회뿐 아니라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부 사이에서 사소한 신경전, 형제, 자매 사이에서 시기와 질투, 다툼이 가정을 전쟁터로 만듭니다. 이런 전쟁은 내 마음속에서도 하루에도 수십 번씩 일어나죠. 좀 더 아침부터 자고 싶고 주일이 되면 특별히 더 자고 싶잖아요. 좀 더 쉬고 싶고 좀 더 좋은 음식을 먹고 싶고 좀 더 좋은 차를 타고 좀 더 좋은 옷을 입고 좀 더 좋은 집에 살고 싶습니다. 더 높아지고 싶고 더 인정받고 싶고 더 성공하고 싶고 더 누리고 싶은 욕망이 날마다 마음속에서 전쟁을 치릅니다. 이런 모든 전쟁의 뿌리는 결국 만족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경쟁하려는 죄 때문입니다. 내 안에 죄된 본성과 사회 구조의 죄로 인해서 우리는 오늘도 전쟁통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모든 전쟁이 끝나는 날이 있어요.
요한계시록은 마지막 최후의 전쟁을 이야기합니다. 마지막 전쟁에서 사탄은 패망하고 죄의 세력은 멸망하며 예수님이 승리하십니다. 그날이 오면 이 땅의 모든 전쟁과 슬픔과 눈물과 애통이 사라질 것이에요. 이 말은 예수님이 그럼 오시기 전까지는 이 세상은 변함없이 전쟁과 슬픔과 아픔이 끝나지 않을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최종 소망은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우리의 소망이기에 우리는 더욱 예수님의 재림을 사모하며 깨어 기다려야 합니다. 창세기 14장의 전쟁은 1절에 시날왕, 엘라살왕, 알림왕, 고임왕 4개국의 왕과 2절에 소돔왕, 고모라왕, 아드마왕, 스보임왕, 소알왕 5개국 왕의 전쟁입니다. 숫자로 보면 4대 5죠. 그리고 그들이 싸우고 있는 장소는 싯딤 골짜기입니다. 성경은 싯딤 골짜기가 지금의 염해 사해에 위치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대략적인 위치가 이렇게 돼요. 정확하지 않지만 시날왕이니까 옛날에 바벨탑 있었던 시날, 그리고 이 건너편, 티그리스 건너편에 엘람 있고 이 두 쪽이 아마 이 두 왕이 고임과 엘라살 왕이 이 근처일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요 염해, 여기 사해에 있는데 사해 근처에 다섯 왕들이 여기 엘람왕 그돌라 오멜을 12년 동안 섬겼어요. 그런데 이 싸움의 원인이 이들이 배반했기 때문입니다. 이 사해에 있는 다섯 왕이 엘람 왕을 12년 동안 세운 이유는 당연히 힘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힘을 키우며 복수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13년에 더 이상 참지 않고 들고 일어났죠. 이들의 봉기가 그돌라 오멜의 시점에서는 배신, 배반이에요. 그러나 다섯 왕의 시점에서는 나라의 주권을 회복하려는 독립운동입니다. 이처럼 세상의 모든 전쟁은 양면성을 가지고 있어요. 각자 전쟁의 명분이 있기 때문에 누가 옳다, 누가 그르다 딱 잘라 말하고 판단하기 쉽지 않습니다. 지난 목요일 밤에 대한민국 20대 대통령 후보 4명의 토론이 있었습니다. 토론 후 평가를 보니까 모두 다 자기가 지지하는 후보가 잘했다라고 칭찬해요.
토론을 지켜보는 국민들도 이미 지지하는 후보를 정해놓고 응원하는 분위기입니다. 저는 이 대선 후보 토론을 보면서 한국 사회의 뿌리 깊은 패거리 문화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패거리 문화란 지연, 학연, 혈연 등을 내세운 패거리가 우두머리를 중심으로 자기 집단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하는 문화예요. 한국 사회는 어떻게 보면 지연, 학연, 혈연으로 맺어진 이 패거리 문화가 정치, 경제, 사회, 스포츠, 사회 전 영역에 깊이 퍼져 있습니다. 이런 패거리 문화는 여야 정당을 가리지 않고 가장 공정해야 할 재판조차 전관예우라는 이름으로 자기들끼리 해먹는 것처럼 보이는 영향을 미칩니다. 지금도 한국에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패거리 문화는 지역 갈등입니다. 한국 사회의 지역 갈등은 그 시작이 삼국시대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 지역 감정을 부추기는 대표적인 말이 우리가 남이가입니다. 원래 우리가 남이가는 경상도에서 같은 일을 도모하거나 친한 사이를 과시하려는 그런 말이었어요. 그런데 이것이 정치와 만나면서 지역 감정을 나타내는 부정적인 말로 고정되었습니다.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교회와 교계 안에도 암암리에 지역 갈등이 존재합니다. 교단마다 지역의 대부 목사님들이 계세요. 목회자의 출신 지역에 따라 같은 지역 성도들이 몰리는 현상이 교회 안에서도 존재합니다. 그러나 이런 잘못된 갈등과 분열은 교회 안에서 사라져야 할 것들이죠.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의 안에서 한 공동체를 이루는 곳입니다. 고향이 다르고 국적이 다르고 성별이 다르고 연령대가 다르고 재산, 정도, 교육 수준, 정치 성향, 식성, 취미, 관심사 서로 다른 사람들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부르심을 받은 곳이 교회입니다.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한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놀라운 기적의 현장이 교회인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는 향우회를 비롯한 사조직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진리 안에서 한 몸을 이뤄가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갈등과 다툼이 있는 곳에 평화를 전하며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교회가 보여줘야 합니다. 소망하기는 20대 대선을 앞두고 교회가 갈등의 한복판에서 화해의 중재자가 되며 한국교회를 바르게 성경적인 가치관으로 이끌어갈 지도자를 세우는데 기도하며 힘써야 합니다. 사해 근처에 다섯 왕이 힘을 모아 군사를 일으켰지만 그돌라오멜을 중심으로 한 네 나라의 상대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북방 4개국 왕이라고 그러는데 그들이 파수 지세로 가나안 족속을 승리합니다. 5절부터 내용은 지도를 보면서 설명하면 조금 편하기 때문에 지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그돌라오멜의 연합군이 저 위쪽부터 원래는 가나안족하고 저쪽 그돌라오멜이 있는 지역은 동쪽입니다. 그런데 중간에 아라비아 사막이 있기 때문에 북쪽으로 돌아오죠. 그래서 북방민족으로 생각한 거예요. 위부터 쭉 점령해 갑니다. 아스트롯 가르나임에서 느바 족속을 치고 내려와서 함에서 수스 족속을 치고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다 가나안 족속들입니다. 쭉 쳐서는 밑으로 내려와서 여기 밑으로 내려와서 세일산에서 호리 족속을 쳐서 이 엘바란 광야 근처까지 쭉 밀어내는 거예요. 이렇게 쭉 밀어내고는 그 다음에 엔미스밧 가데스에 와서 아말렉 족속을 치고 하손 다말에서 아모리 족속을 치고 요 싯딤 골짜기에 요 다섯 가나안 여기 사해 근처에 있었던 이 다섯 나라가 진쳤을 때 여기서 전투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보면 이 전쟁에서 북방 4개국이 승리합니다. 그 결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은 달아나다가 역청 구덩이에 빠지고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갔죠. 전쟁에 승리한 이 네 왕은 많은 전리품을 챙겼습니다. 그때 소돔에 살고 있었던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도 모든 재물을 빼앗기고 포로가 됩니다. 롯이 소돔에 정착했던 것은 바라볼 때 그 땅이 여호와의 동산 같고 이집트와의 찬란한 문화를 기대하며 소돔에 갔지만 하루아침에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되고 전쟁 포로가 되어 앞날을 기약할 수 없는 절망적인 처지가 됩니다. 그때 롯이 사로잡힌 소식이 아브라함에게 전해지죠.
14절부터 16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기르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다시 지도를 보면 여기 싯딤 골짜기에서 승리해가지고 쭉 이제 자기네 나라로 돌아가고 있었어요. 이쪽으로 돌아가는지 이쪽으로 돌아가는지 단으로 돌아가는지 모르지만 돌아가고 있을 때 헤브론 마므레에 있었던 아브라함이 이 소식을 듣는 거예요. 사람들이 도망갔다는 사람들이 아브라함에게 이 소식을 알려줬어요. 조카가 사로잡혀갔다. 그랬더니 헤브론 마므레부터 어디까지 쫓아갔다 그래요? 단. 단이면 가나안 맨 북쪽입니다. 이 거리를 가신들 318명 데리고 쫓아간 거예요. 그래서 밤에 몰래 쳐서 여기 다메섹 근처까지 호바까지 추적해서 모든 것들을 빼와서 다시 돌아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롯이 처음 사로잡혔을 때 이 소식을 들었던 아브라함의 마음은 어떨까요? 혹 내가 아브라함이면 여러분은 어떤 마음이 들 것 같습니까? 롯은 믿음의 여행을 같이 시작했던 자기 조카죠. 그런데 자기 이익을 위해 아브라함을 떠난 사람입니다. 정말 가족처럼 생각했는데 가슴에 비수를 꽂고 떠나버린 그 사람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듣는다면 여러분은 어떤 심정일까요? 솔직히 우리 마음이 어때요? 쌤통이다. 그럴 줄 알았다. 야, 역시 하늘도 무심치 않지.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은 신실하시구나. 이런 마음이 들지 않을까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은 롯이 당한 그 불행을 진정으로 마음 아파해요. 그리고는 자신이 롯을 돕고자 합니다. 아브라함은 그저 롯을 불쌍하게만 생각하지 않고 롯을 구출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행동합니다. 그래서 급하게 집에서 훈련한 318명을 데리고 그 먼 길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쫓아가 롯을 구출합니다.
남의 불행에 함께 슬퍼하고 불쌍히 여기는 것만 해도 대단한 것이에요. 그러나 믿음은 마음에서 끝나지 않고 실천으로 옮겨야 합니다. 야고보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말해요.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실천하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아브라함이 318명의 가신을 데리고 롯을 구하러 가는 것은 어떻게 보면 무모하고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러나 믿음은 불가능 앞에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불가능함에도 불구하고 도전하게 합니다. 안 될 것 같은 일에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붓고 절대 포기하지 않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불가능 앞에 그저 주저앉지 않고 겁먹고 미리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이 아브라함은 믿음의 사람이 되기에 부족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왜 하나님은 그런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부르시고 그를 훈련하실까요? 아브라함의 어떤 점이 하나님 보시기에 마음에 들어서 어떤 것을 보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 가실까요? 제가 이것을 묵상하면서 아브라함의 가장 큰 장점 하나를 발견하게 되었어요. 아브라함의 장점은 뭐냐면 빙글빙글 그냥 바라만 보고 있거나 속만 태우고 있지 않아요. 적극적으로 일어나 행동했다는 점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의 사람인 이유는 아브라함은 언제나 일어나서 행동했기 때문에 그래요. 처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명령하셨죠. 아브라함은 떠나지 않을 이유 수없이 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수많은 부정적인 이유를 뒤로하고 일어나 믿음의 여행을 출발합니다. 조카 롯이 아브라함을 떠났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동서남북을 바라봐라, 일어나 두루 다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때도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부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 적극적으로 행동해서 헤브론까지 간 것이죠. 롯을 사로잡아간 사람들 왕들입니다. 그것도 힘센 나라의 왕들이에요. 사해 5개국의 왕들이 12년 동안 칼을 갈았지만 너무나도 쉽게 패배시킨 강력한 군대를 가지고 있었던 북방의 강자들입니다. 아무리 집에서 훈련을 잘 시켜도 318명으로는 롯을 구출한다는 것 무모한 도전입니다.
계란으로 바위치기죠. 그런데 아브라함은 롯이 사로잡혔음을 듣고 바로 가신들을 데리고 롯을 구출하기 위해 달려갑니다. 이처럼 아브라함의 장점은 계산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행동했다는 점이에요. 때로는 계산으로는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이성으로는 눈앞에 있는 홍해를 절대 건널 수 없어요. 내가 할 수 있나 없나, 내게 능력이 있나 없나를 계산하기보다 이 일이 먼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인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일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라면 비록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내 힘으로는 힘들 것 같더라도 일어나 행동하십시오. 하다가 정말 쓰러지더라도 하는 데까지 해보고 가는 데까지 가보십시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롯의 사로잡힘은 그저 롯만의 문제가 아니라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믿음의 훈련, 시험입니다. 자기의 이익을 위해 매몰차게 떠나버린 롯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롯을 사랑으로 대할 수 있는가? 객관적인 전력의 열세에도 불구하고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며 선한 싸움에 임할 수 있는가? 롯의 구출 작정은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사랑과 믿음의 시험이며 훈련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훈련을 보기 좋게 통과합니다. 이를 통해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으로 한 걸음 더 다가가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상식적으로 아브라함이 북방 4개국의 손에서 롯을 구출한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높게 쳐도 10%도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롯을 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아브라함이 롯을 구출할 확률은 100%가 됩니다. 아브라함이 미리 겁먹고 포기하지만 않으면 성공 확률은 100%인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결국 아브라함이 북방 4개국의 왕들을 물리치고 롯과 빼앗겼던 모든 재물을 찾아오게 한 것은 상식이나 계산이 아닙니다. 롯을 향한 아브라함의 사랑과 하나님을 향한 아브라함의 믿음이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사랑과 믿음이 기적을 일으키며 사랑과 믿음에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사랑과 믿음을 요구하세요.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고 믿음으로 행동할 때 하나님은 오늘도 그 사랑과 믿음을 연결고리 삼아 우리에게 놀라운 기적을 베푸실 것입니다. 비록 눈앞에 홍해가 가로막고 있을지라도 또는 모든 사람이 불가능한 일이라고 말할지라도 하나님이 도우시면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아브라함이 롯의 사로잡힘을 사랑과 믿음이 성장하는 발판으로 삼았던 것처럼 우리도 사랑과 믿음으로 성장하여 믿음의 사람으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